한국엔 교회가 몇 개일까? 편의점보다 많다. 개신교 교회만 5만 개. 도대체 교회는 왜 이렇게 많아졌을까? 1880년대 미국 선교사들이 조선에 들어왔다. 병원, 학교, 문명을 함께 들여오며 기독교는 근대화의 상징이 되었다. 3.1운동 때는 민족운동과도 손잡는다. 불교보다 이미지가 훨씬 좋았다. 하지만 전쟁이 모든 걸 바꿨다. 1950년 한국전쟁, 기독교는 반공과 결합했고 반공은 곧 애국이 되었다. 공산주의는 무신론, 그러니 교회에겐 명백한 적이었다. 그때부터 종교의 포용성과 평화는 퇴색되고 신앙은 이념이 된다. 1970년대 산업화 시기에 시골에서 도시로 몰려온 사람들, 낯선 서울, 외로운 삶, 그들을 품은 건 교회였다. 밥을 주고 일자리를 연결하고 병원과 장례까지 챙겨주는 사실상의 복지기관이었다. 그렇게 교회는 동네마다 건물마다 생겨났다. 그런데 이상한 일도 벌어진다. 목회 자세습, 탈세, 부동산 투기, 대형 교회는 기업이 되고 믿음보다 돈, 복음보다 당, 설교보다 권력이 교회의 중심에 자리 잡았다. 보수 정치 세력은 기독교 집단을 조직표로 끌어들이고 대형 교회 목사들은 정치인을 공개 지지한다. 예배당은 정치 집회장이 되고 정당 구호로 쓰였다. 물론 대부분의 교회는 평화롭고 이타적이지만 소수의 과격한 교회 리들이 문제다.